Hi guys, 고나고입니다. 여러분들도 여기 되게 낯설죠? 저도 진짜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새로운 장소에 온 것 같은 그런 낯선 느낌이 드는 이곳에서 오랜만에 애플워치 관련 소식 준비했어요. 지난달 온라인으로 WWDC가 이제 열렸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많은 다 모든 새로운 OS들이 소개됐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아마 평소에 가장 잘 쓰고 가장 신나게 쓰는 기기 중에 하나인 애플워치. watchOS 7이더라고요, 벌써. <laughs> OS 7으로 이제 베타인데도 불구하고 얼른 빨리 써보고 싶어갖고 업그레이드를 하고, 제가 딱 처음 업그레이드를 하자마자 느꼈던 되게 놀랬던 부분이 이 크라운 반응 속도예요. 진짜 빨라졌어요. 오늘 제가 되게 흥미롭게 느꼈던 또 새롭게 업데이트된 그런 기능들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건강하면 또 이제 애플워치니까 위생의 기본인 손 씻기, 자동 손 씻기 감지 기능이 여기 들어왔어요. 제가 이거는 되게 흥미로웠던 게 기가 막히게 감지를 해줘요. 사용자의 손 씻는 동작과 물소리를 감지를 하고요. 타이머를 자동으로 세팅을 해주는 방식인데, 그런데 또 동시에 손 씻는 게 아닌데 손 씻는 걸로 감지를 하고 자꾸 이 20초 타이머를 세팅을 해주더라고요. 예를 들면 설거지 중일 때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고나고 홈에 있으면은 그 수도가에서 막 뭔가 잠깐 빨아야 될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빨래거리 같은 거, 걸레들 이런 거.
타이머 세팅이 됐어요. 손 씻는 동작을 안 한다 싶으면 그것도 감지를 하고 타이머를 멈추고 알림을 줘요. 아직 시간이 남았으니까 얼른 더 씻으라고. 그런데도 이제 계속 안 한다 싶으면 카운트다운을 더 이상 하지 않더라고요.
이런 게 좀 귀찮을 수도 있잖아요. 왜냐면 나는 충분히 씻었는데 얘가 또 뒤늦게 타이머 세팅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간단히 애플워치에 들어가서 설정, 핸드 워싱 탭에서 비활성화를 시켜주면 됩니다. 워치 페이스는 항상 뭐 OS 업데이트 될 때마다 새로운 디자인이 몇 가지씩 추가되잖아요. 제가 처음에는 막 토이스토리나 뭐 디즈니 캐릭터 이런 거 귀여운 걸로 맨날 돌아가면서 바꿔 쓰고 사용을 했는데, 결국 귀여운 거보다는 실용적인 게 짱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밴드는 밥 먹듯이 바꿔도 애플워치 페이스는 몇 개월째 현재 이걸로 고정시켜놓고 쓰고 있습니다. 뭐 좀 지겹다 싶으면 심심할 때는 색상 바꾸는 정도? 항상 확인하게 되고 자주 사용하는 앱은 무조건 이렇게 꺼내놓고 아이폰이 아닌 손목을 들어서 그때그때 바로 확인을 하고 또 실행시키는 것만으로도 애플워치 활용을 잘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무조건 쓰는 게 음악, 날씨, 운동 앱, 캘린더, reminder 뭐 요런 거는 항상 필수로 꺼내놔요. 워치페이스 공유 기능이 들어왔습니다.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을 한 페이스를 다른 사람과 공유할 수 있게 함으로써 또 요번에 다른 애플워치 유저들하고도 좀 더 적극적으로 이런 취향을 나누고 또 다양한 방식으로 재미를 느끼게 한 것 같아요.
여기 어디게? 가고 싶지? 맞춰봐봐.
운동하면 또 애플워치죠. 매번 새로운 운동 종목이 추가되고 있는데 이번에는 코어 트레이닝 그리고 댄스, 댄스, 운동을 위해 가장 많이 추는 댄스인 발리우드, cardio 댄스, 그리고 힙합, 또 라틴 이렇게 네 가지로 검증을 하고 테스트를 돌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능성 근력 강화 운동과 마무리 운동까지 총 4가지 종목이 새롭게 이번에 운동 종목으로 추가됐어요. 그리고 사이클 하는 분들, 저는 사이클이라고 하기엔 조금 민망하고 그냥 브롬튼을 좋아하는 브롬튼 라이더 정도인데요. 이번에 Cycling Metrics라는 기능이 들어왔어요. 이게 애플워치에서 지도로 들어가고요. 목적지 검색을 하고 세팅을 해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동수단을 사이클링으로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제 딱 활성화되는 기능인데, 이 기능이 자전거를 타는 동안 사용자의 가는 길이 현재 내려서 걷는 게 좋은지 이런 거를 파악을 해주고 알려주고요. 또 최적의 길이 어느 곳인지, 가파른 언덕이 있다면은 피하는 경로는 어딘지, 뭐 최단 거리, 최단 시간 경로 중 선택할 수 있도록 이렇게도 옵션을 줄 정도로 정말 말도 안 될 정도의 어떤 디테일한 사이클링 디렉션을 손목을 통해서 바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정말 저를 설레게 했거든요. 여기다가 음성 지원 당연히 가능하고 또 한국어 지원도 된대요. 그런데 지역적으로 제한이 있어요. 현재는 미국도 일단 현재는 이게 전 지역이 다 가능한 게 아니라고 하고요. 그리고 제가 사는 지역에서는 제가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짜증나. <laughs> 혹시 이 기능 이미 한번 try 해보신 분들, 또 가능한 지역에 사시는 분들 있으면 알려주세요. 저 브롬튼 끌고 갈게요. <laughs> 눈에 좋은 루테인, 잇몸에 좋은 이무튼, 비타민 A, B, C, D 알파벳 순으로 거의 다 먹을 기세고, 이렇게 어디에 좋은 영양제가 많잖아요. 그런데 귀에 좋은 영양제? 이런 거는 한 번도 들어본 적도 본 적도 없는 것 같아요. 지난 OS에서 이제 추가된 주변 소음 측정하는 기능에 이어서 이번에는 애플워치, 아이폰, 그리고 아이팟 유저들을 위해서 헤드폰 오디오 알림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사용자의 주간 청취량을 기록을 하고 또 이제 일정 수준에 도달을 하게 되면 주기적으로 알림을 주는 그런 기능인데요. 생각보다는 많이 아껴주지 않고 있는 우리의 귀 되게 되게 중요한 만큼 좋은 건 못해줘도 적어도 청각의 건강을 해치는 어떤 그런 반복적인 일은 이 애플워치가 옆에서 딱 붙어서 안 좋다 싶으면 경고를 해주기도 하고 또 위험하다고 알려주는 역할을 해주게 될 것 같아요. 듣는 거, 운동하는 거, 손 씻는 거, 일어서는 것까지 신경 써주는 걸로도 모자라서 이제는 잠자는 것까지 내가 도와주겠다고 애플워치가 나섰습니다. 이 수면 추적 기능이 잠버릇이나 무호흡증과 같은 어떤 수면의 퀄리티까지 감지를 해주는 건 아니고요. 애플워치에 탑재된 가속도계를 이용해서 수면 중 호흡을 미세 운동 신호로 얘가 감지를 해주고, 그 다음에 사용자가 얼만큼의 수면량을 확보하면서 살아가는지, 또 규칙적인 수면 시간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를 파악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파악을 한 다음에는 수면 패턴을 다음날 아침에 시각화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직접 우리가 확인을 할 수도 있고요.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고 이 기본적인 세 가지 중에서 잠자는 거 역시 제때제때 목표 달성을 할 수 있게 도와주겠다 하는 그런 수면 추적 기능인데, 그런데 과연 이거를 위해서 우리가 애플워치를 매일 밤 잠잘 때 착용을 하고 잘 수 있을까? 아니, 잠잘 때 옷도 벗고 자는 판에 어떻게 애플워치를 손목에 끼고 자? 그죠? <laughs> 애플워치를 평소에 쓸 때 배터리 걱정은 없는데 하루 종일 쓰면서도, 그런데 이제 저녁 시간대 되면은 얘가 30%대로 떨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또 하루 종일 정말 잠자는 시간까지 차고 잔다고 생각하면은 그 다음날 정말 눈 뜨자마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이 얘를 충전하는 일. 그리고 이제 저처럼 애플워치 충전하는 그 USB 타입 요것도 항상 들고 다녀야 되고, 어떤 평소에 걱정하지 않았던 부분을 추가적으로 걱정을 해줘야 되는 그런 귀찮음이 새롭게 생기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라도 잘 쓰게 되진 않는 그런 괜찮은 기능 같아요. 이번 새 watchOS 7의 경우 애플워치 3세대부터 그 이후 모델에서만 지원이 되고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퍼블릭 베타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제 그 부분은 제가 정확하게 편집을 하면서 자막으로 알려드릴게요. 나왔나요? <laughs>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저는 또 본캐인지 부캐인지 이제는 구분이 가지 않지만 그래도 어쨌든 본캐든 부캐든 뭐든지 새롭게 준비해서 또 돌아올게요. Bye guys!